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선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통독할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과, 일 장에서 누가복음 이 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에서 누가복음 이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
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 들에 있으니라.
아멘.
제이 장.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뉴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차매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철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새벽을 깨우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누가, 누가복음은 이 일 장은 침묵을 깨는 그러한 하나님의 또 이 메시지로 시작합니다. 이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이후에는 약 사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침묵을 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암흑기라고 하고 중간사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말라기 일 장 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제사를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그렇게 약 사백 년이라는 침묵기가 찾아왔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어버리고 버리신 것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어버리시지도 않고 버리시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적절한 때에, 하나님의 때에 가장 낮은 곳에서 그 인류 구원의 역사를 쓰기 시작합니다. 이 누가복음의 일 장과 이 장은 바로 그 구원의 역사의 그러한 시작점을 알리는 그 장엄한 서곡의 시작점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 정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누가복음 일 장에서 이 장 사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누가는 먼저 이 제사장 사가랴와 마리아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이것을 대조시키죠. 나이가 많아서 소망이 끊긴 사가랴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 마리아에게 두 두 사람들에게 똑같이 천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를 낳을 것이라고 두 사람에게 말을 했는데 사가랴는 믿지 못하였고, 그러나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가랴는 계속 의심하고 결국에는 천사가 네가 의심하였기 때문에 말을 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그러나 마리아는 이 불가케 하시, 불, 어떻게 보면 처녀가 어떻게 아이를 낳겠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대하여서 이제 천사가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마리아는 의심을 순종으로 바꾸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한 형편이나 상식을 벗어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말씀하신 바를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그 출생은 인간의 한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작임을, 그 시작이 시작되는 지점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그 불가능한 영역이라고 생각되는 그 시점에서 마리아와 같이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니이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구원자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은 화려한 궁전이 아니라 차가운 말구유였다라는 거죠. 당시 가장 천대받던 직업 중 하나가 목자였는데 가장 천대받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먼저 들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다 살펴봤을 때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장소, 그 소식을 들은 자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예수님은 섬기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낮은 곳을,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또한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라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하신 그 배경이 뭐냐면 제자들이 누가 큰 자인가 이런 것들을 실랑이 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나는 도리어 낮은 곳에서 섬기러 왔다라고 그 참된 제자도의 그 길을 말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 함은 바로 마찬가지로 낮은 곳에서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섬김을 받으려 하기보다는 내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먼저 섬겨 주셨으니 우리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낮은 곳에서 먼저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낮은 자의 모습으로 항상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기다림의 끝에 만나는 소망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기다리던 시므온은 시몬과 안나를 보면요, 그들은 평생을 메시아를 기다렸고 마침내 그 약속을 눈앞에서 보았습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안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찬송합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우리의 눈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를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안고 이렇게 찬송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께서 성령의 그 감동으로 주신 그 말씀을 분명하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무엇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당신에게 주신 말씀을 온전히 믿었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 믿음을 가지고 인내와 그 기다림을 가지고 소망을, 소망을 가지고 기다렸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그 아기 예수를 품에 안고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하나님 앞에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눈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를 보기 위해서는 이와 마찬가지로 믿음의 눈을 가지고 소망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약속의 성취를 우리는 인내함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사모함과 기다림 끝에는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시므온과 같이 우리가 그 사모함으로, 그 말씀의 사모함과 기다림으로 그 소망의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끝내는 시므온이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고백하면서 찬송하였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에 성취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의 구원을 내가 보았습니다라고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누가복음 일 장에서 이 장을 통독하면서 하나님 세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먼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분이시라는 그 사실을 하나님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사람의 생각과 이성으로는 도저히 가능하지 않은 영역이라 판단되어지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한다면 그 모든 것은 다 이루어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 불가능이라 생각되는 그러한 영역 가운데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때에 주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께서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주님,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또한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낮은 자로서 하나님 많은 이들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하나님, 기다림의 끝에 만나는 그 소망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모함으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고 나아갈 때에 끝내는 주께서 우리에게 소망의 빛을 비춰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시므온의 고백처럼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에게 사모함과 그 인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붙들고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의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수험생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개인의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